Good morning. Guess who?
Hi, good morning.
선우랑 유랑 케빈이랑 댄스 안무 받는 거 다 같이 봤을 때.
난 그때의 기억을 딱 지우고 싶어.
무슨 노래인지 기억나.
가장 수치스러웠어.
기본기 댄스였는데.
이게 빈지노 선배님의 아니 아니야. I get lifted 이거였어.
딴딴 따라다라다라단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단.
무슨 물고기.
아니야, 물고기 아니야.
물고기도 있었잖아.
딴딴 따라다라다라단 따라. 그때 우리가 사각형 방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 명 여기 붙고 한 명 여기 붙고 한 명 여기 붙고 한 명 여기 붙고 다리를 찢어 이렇게 누워가지고.
<laughs> 맞아. 맞아. 항상 그랬어. 쌤이 로테이션 돌아.
그리고 선생님이 노래가 한 1절 끝났다. 그러면 다리를 조금 더 벌려요.
맞아.
그러다가 그때 연습 때 너무 피곤한 거 알지?
그치? 아, 나 이게
연습 때 진짜 피곤해.
잘 찍다 잘
벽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이제 엉덩이를 벽에 대고 그거 할 때마다 나 졸았어.
응, 맞아. 누워서 하는 것도 있고, 저는 잤어요. 진짜
나도 그런 적 많아.
자다가 어디가 아프면 다리를 내가 더 찢기고 있는 거야.
그거 일어나서 못 접어요 다리를. 알지?
맞아, 이게 안 모아져.
안 움직여갖고.
그 유의 프로필 필름에 나왔던 종이학은 총 3가지 색이었다.
뭐?
OX?
하나, 둘, 셋, 찍기.
야, 너 이거 아까 봤지?
아니,
진짜 정답은 X입니다.
어떻게 알았대?
지현아,
자, 학년이는 중학생 때부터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다.
지금 이래요. 네. 케빈 설마 모를까요? 지금 현재 아니 지금
케빈 OX.
하나, 둘, 셋.
X.
이거 맞아, 맞잖아. 와, 맞아, 맞잖아요. 맞잖아요.
자, 제가 말할게요. 정답 공개해 주세요. 저는 중학교 3학년 때 예고 입시를 통해서 캐스팅이 되었으면서 그때부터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어요.
수현이 어떻게 된 일이에요?
수현이 형.
케빈.
스쿨룩스와 함께
쿨한 스타일리시하게 입어보세요.
룩을 아, 잘했다. 저는 캔들을 쓰고 있죠. 멤버들이 생일 선물로 준 거.
제가 골랐죠.
그쵸.
케빈이에게 저희가 한국에서의 어떻게 보면 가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희로는 뭔가 솔직히 조금은 허한 마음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케빈 거 핸드폰으로 몰래 엄마한테 전화를 한다고 거짓말을 해놓고 케빈 누나한테 전화를 걸어서 캐나다에 있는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영상편지를 부탁을 했어요. 급하게 이틀 안에. 그래서 또 감사하게도 너무 흔쾌히 감사하게 보내주셔가지고 영상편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를 케빈 생일 넘어가는 12시경이 될 때 창민이 핸드폰으로 TV로 연결을 해서 몰래 보여줄 예정이에요. 케이크와 함께. 저희 더보이즈 요즘 프로젝트 하나 하고 있거든요. 케빈 탄수화물 먹기.
맞아요, 맞아요.
밥 해볼까?
다 먹었습니다.
맞아요. 오늘 카톡방에 올라왔어요. 탄수화물 먹었다고 하는 게.
케이크 아주 나이스한 선택이었어요.
근데 오늘이 국밥데이래요.
왜 안 먹어?
여러분 근데 여러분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케빈 너도 다 먹어.
약간
전주 뭐야 케빈?
어머 깜짝이야.
놀랐네.
왜 카톡 안 봐?
카톡 했어?
나한테 카톡 했어?
나도 낄래.
그래 껴.
일로와 케빈.
케빈이랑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케빈이랑 브이앱
What's up?
케빈이랑 브이앱하면 조금 힘들어.
왜?
케빈 자제시켜야 돼.
<laughs> 야 지금 나도 너 때문에 힘들었어. 야야 자제 시켜야겠네. 야야 너 뭐하니?
이럴 때 해야지.
뭐가?
No, Kevin. What are you doing, Kevin? 해야 돼.
아, 나 그거 안 할 거야. 브이앱에서. <laughs> 너 넘어질 뻔했죠.
케빈 조심성 조심성.
너 제대로 앉아. 어? 너 탄수화물 먹었어 안 먹었어 오늘? 어?
먹었습니다.
오늘 지방 먹었잖아요.
먹었어요?
지방을
엄청 먹었어요.
아까 치킨 먹더라고요.
치킨.
케빈 너가 야 너 한 조각 먹어야 돼.
아 진짜
케빈 먹어야지 여기 있을 수 있어.
아,
한 조각 먹어. 아니.
케빈 먹어야지 있을 수 있어.
나 진심이야. 치킨 먹고 체한 것 같아.
내가 사
나 진짜 30조각 먹은 것 같아.
30조각 없었어 케빈.
아니야.
먹기 싫어?
먹기 싫어.
이것만 먹어. 이거 하나 먹어. 이거 하나만 먹어. 이거 하나만. 봐봐 케빈 이거. 너 좋아하는 파인애플 있네.
파인애플도 먹었어.
나 파인애플 진짜 좋아해.
아, 한 입만 먹어 빨리.
아 싫어.
그래
야 안 먹는데 어떡해요 거기는?
케빈 아까 치킨 먹었으니까 특별히 안 먹게.
안 돼. 여기서 봐주면 안 돼. 지지 마.
억지로 먹이면 케빈 퇴장.
그래?
나이스.
퇴장시킬 이유는 없지. 근데 제가 진짜 케빈에 대체 화가 나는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요리를 다 해놨어. 아니면 혹은 뭘 다 시켜놨어. 케빈이 지나가. 그러면 케빈이랑 같이 먹자. 와. 그러면은 솔직히 우리가 먹는다고 뭐 돈 내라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지? 치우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한 입도 안 먹어요. 거들떠도 안 봐요 저희를. 왜 그러시는 거예요? 케빈 빨리 해명하세요.
뭐 밤이니까.
밤이니까? 원래 밤에는 안 먹는다 했지.
아 그냥 배고프면 먹어.
밤이 아니어도 그러잖아요.
아 내가 배고프면 먹을게.
근데 아니 배고픈 게 문제가 아니라 왜 서운한지 아세요? 다른 멤버들은 같이 먹자고 하면 그냥 와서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영훈이 형은
맞아, 영훈이 형은 막 새벽에 들어오고 이러면은 영훈이 형 힘들었지만 같이 먹자 이렇게 하고 같이 먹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멤버들 한 입이라도 이렇게 정성 들여서 먹어주고 가는데 케빈은 진짜 단 한 입도 안 먹어.
얘들아 갑자기 가족 회의하고 있니?
약속하셨어요?
약속.
네, 약속하셨어요?
딱 먹는.
저희가 또 탄수화물 케빈 탄수화물 먹기 프로젝트를 했었잖아요. 근데 가장 잘 챙겨준 찬이가
소리 질러.
너무 시끄러웠어요.
제가 그 답을 들으라고 질문 드린 건 아닌데.
여러분 선우 또 찢었어요.
찬이 고마워.
선우 또 끊어졌어.
영훈 씨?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훈 씨는 뭐?
아, 형사라고 하니까 짜증나네.
아, 나 뭔가 낯설어.
이상해.
근데 저희는 절대 서로의 본명은 부르지 않아요.
이젠
아니 나는 찬이라고 불러.
아, 얘만, 얘만.
찬이 딱 이렇게 두 명만 찬이 창민이.
야, 나 한번 잡아달라고. 나 진짜 무섭다고.
찬이 울어요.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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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찬이야, 찬이야, 팔 아파. 야, 초반은 되게 무서웠는데 가면 갈수록 우참 챌린지가 되더라고. 근데 이게 되게 아니 찬이가 딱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뭘 못하는 거야.
근데 케빈도 아, 근데 좀 무서워하는 사람 있어야 재밌구나.
너 때 재밌었어.
그래?
너가 제일 재밌어.
내가 힘들었어. 아, 근데 나 케빈 너무 의지가 되더라. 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고마워. 진짜. 나 케빈 때문에 살았어, 진짜.
아니 나는 케빈이 계속 그 사진 나왔을 때 웃는 거야. 그래서 너가 탈락되면 뉴가 이제 나한테 붙겠지. 그래서 <laughs> 케빈을 지켜야겠다.
아니 오히려 네 반응이 더 웃겨가지고.
이거 미치지 않았어?
찬이야, 어? 너무 귀엽다.
고마워.
어떡해?
케빈. 너 내 마니또야?
또 오늘 아침에 커피를 샷 추가 해준 우리 뉴입니다.
고마워 케빈.
뉴. 찬이 아메리카노?
응. Thank you.
이거.
감사합니다.
끝이 아니야.
감사합니다. 이것도 심지어
끝이 아니라고. 끝이 아니라고. 우리가 아니.
야, 이거 둘 중에 빨리. 너 같은 거.
나는 이거.
내가 이거.
아, 그래?
넌 이거 입지.
응.
넌 이거 입지.
응. 생긴 게 예뻐가지고.
아, 너무 티났네. 본인이 뽑은 거. 찬이 고생했네.
고생했어요.
고생했네, 찬이 씨. Are you a 천재?
Yeah.
Damn.
Yeah.
Okay.
Yeah, I am.
Okay.
가족 사진이야. 더보이즈 가족 사진.
Cute.
오늘 MC는 어땠어요?
아, MC요?
네.
좀 힘들었죠, 솔직히.
예, 이게 이렇게 다 잡아오고 싶었어요.
굉장히 버거워 보이시더라고요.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앉혀놓고 싶었는데.
너무 귀여워서?
그럼요. 네, 맞아요.
아이고야.
너무 귀여워서 그랬어요.
고생했어요.
풀이 맛있네.
두피에서 연나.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그만하려고 이렇게 시간 끄신 거예요?
네.
위험했어요.
농담이고.
아, 저 신경 안 쓰.
열심히 멋진 무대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정말 잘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짧고 굵게 했습니다.
그럼. 그리고 저희가 또 2주지만 끝나고 또 이제
기분 나쁘더라고.
응, 기분 나쁘다니까 케빈? 너 죽게 해봤어?
아까 해야지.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야? 진짜?
아니 설명서 같은 것도 없고 뭐야?
야, 뜯었어! 선생님 그건 좀 아니다.
이거는 어디 건데?
강제 아닐까 싶은데 영훈이 형?
아, 저 영훈이라고 했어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숙소.
나는 얻어먹어본 적이.
아, 왜냐면 같은 숙소가 아니에요.
그치, 숙소에서 요리를 해주는 거지 사비를 해서 사주는 건 아니잖아.
그거 사비예요, 제 사비.
나도 얻어먹어본 적은 없는데.
네. 뭐가 없어요, 영훈 씨.
딱 이래요.
영훈 씨가 제일 많이
딱 이제 얻어먹으면 형 얼마야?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안 그래요.
아, 장난이고 자주 사줘요. 네,
사주고 해주잖아요.
그럼요.
예. 먹고 있어. 한 명 더 봤어. 얘도 했어.
얘도. 오, 뭐? 봤어?
그래. 해명할 게 있는데 여러분께도.
아니 갑자기 이번일 것 같아가지고.
아니 해야지. 말할 게 있는데 그
두바이.
또 그리고 놀이기구를 또 만들어 주시고.
맞아요. 운중에서
또 수영장도 만들어 주시고.
그렇죠.
케빈 형, 또 오토바이가 진짜 오토바이.
아, 진짜 오토바이였어요.
진짜 그래서 시동도 한번 걸어보고.
잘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히 4년 한 거 치고는 뭐 그렇게...
아니에요. 너무 잘했고.
아직 망치 들었어요.
죄송해요.
오늘 너무 잘했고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여러분. 맛있게 먹고 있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무도 대답 안 해줘요. 축하해 주셔도 되고요. 네.
아, 케빈 너무 짧은 잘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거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케빈.
맞아. 숙소에서.
우리 둘이 제일 예쁘다 그랬어, 이 머리가.
아니, 케빈 근데 숙소에서 머리 내릴 생각이 없어요. 머리가 그냥 위로 다 뻗쳐 있어요.
근데 현재 형은 자꾸 올린 게 예쁘대.
난 올린 게 좋아.
나 내린 게 예쁜데. 너도 올린 게 좋지.
그래서 숙소에서 아니 숙소에서 맞아.
아니야. 아니 그리고 얘가 이 처피뱅이 너무 잘 어울려. 진짜 이게 미쳤어 이게.
그러니까 너무 잘 어울려. 그래서 케빈이 이렇게 말리고 일어나면은 머리가 그냥 위로 다 서 있어.
야 이게 진짜 어울리기가 쉽지가 않아 케빈아. 어?
맞아.
그리고 빵 있잖아, 빵. 응. 빵이 원래 불어 단어야.
브레드가? 아, 빵이라는 단어가?
빵.
아, 한국말이 아니야?
응, 아니야.
그래?
불어서 갈까요 지금?
해봐. 나 그 해보고 싶어.
제일 쉽게 외울 수 있는 게 있어요. 칼슘 듬뿍한 한국 반찬, 멸치볶음.
멸치볶음.
멸치볶음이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멸치볶음 네 글자가? 멸치볶음.
Merci beaucoup. 멸치볶음.
아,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라고 하면 돼?
아니, 그냥 멸치볶음.
오, 이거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선하죠? 대단히 감사합니다.
Merci beaucoup. 나 그것도 궁금해. 약간 한국 사람들은 그 다는 아니지만 무조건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이면 막 뭐 파전이 땡긴다. 약간 이런 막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외국 사람들, 캐나다 사람들은 뭘 떠올리나?
비가 엄청 많이 온다를 It's raining cats and dogs. It's raining. 지금 비가 온다. Cats and dogs. 고양이 강아지. 고양이 강아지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처럼. 아니, 그런 아 뭐지?
정말?
떨어지는 만큼 비가 많이 온다. 쏟아진다.
오.
It's raining cats and dogs. 또 뭐 있지?
왜 하필 고양이 강아지일까?
나도 모르겠어.
그럼 떠오르는 음식이 있어? 막 오늘 예를 들어 햄버거를 먹어야겠다. 비가 오니까. 뭐 이런 거 있어?
딱히.
치즈볼 for you.
좀 어려운데.
널 위해 주겠다는 거야?
아니, 읽어보세요.
케빈, I have a cheese ball. 나는 치즈볼을 갖고 있다.
두 줄인데요.
이거 뭐야? For you.
Shrine.
Shrine. Shrine이 뭐야? 무슨 뜻이야?
약간 좋아하는 것들을 약간 내가 비욘세 좋아하면
응. 죄송해요, 댓글 남기.
책장에다가 비욘세 굿즈나 앨범이나 다 모아놓는 데가 shrine. Shrine.
아, 너를 위해 모아놓겠다는 거야? 치즈볼을?
어.
너 치즈볼 좋아해?
아니. 딱히. <laughs> 아니 근데 전에 아니, 우리 그 카카오에서 저희 치즈볼 선물해 주셨잖아.
케빈 치즈볼 안 좋아한다. 맞아.
그래서 우리 1번 방에 치즈볼 엄청 많아가지고 브이앱 할 때마다 그냥 옆에 있어가지고 가지고 놀았거든.
아, 그래서 그럴 수 있겠다.
유남생. 콩글리시 레슨 갈까요? 유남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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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어?
응.
You know what I'm saying을 줄여가지고 유남생.
근데 그걸 외국에서 하면 알아들어? 유남생이라고 하면?
어.
유남생.
유남생. 근데 약간 발음을 흘려야 돼.
유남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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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유남생.
여러분 케빈한테 빨리 물어보세요 이때.
물어보십시오. 쇼쇼.
진짜 실질적인 원어민 강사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또 뭐 있지? 재밌는 거. 멸치볶음 유남생.
약간 줄임말 없어? 우리 막 꿀맛 이렇게 하잖아 막.
문자 할 때 재밌는 일이 있으면 크크크 아니면 흐흐 하잖아요. 네, 외국에서는 LOL.
아, 그건 배웠어. 저도 배웠습니다.
근데 그걸 웬만한 사람 하진 않는데 전 얘기할 때 그냥 재밌는 얘기하면 LOL 이렇게 해요. 원래 그 줄임말이라서 LOL인데 그냥 그걸 단어로 읽어가지고 LOL. Wig이라는 유행어가 있어. Wig 원래 가발이라는 뜻인데 그냥 짱 이런 식으로 아, 왜 이러거든. 그래서 그냥 장난으로 가발 까면 뭐 있냐고. 약간 이런 댓글이 많습니다.
어렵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머, 여기가 어디야 얘들아?
그러게 여기 글쎄 어디였죠?
<laughs> 나도 모르겠어.
여기가 글쎄
빙수집이다.
내가 얘기하고 있잖아.
빙수집 얘들아. 케빈.
와! 카메라는 제가 들고 있다는 거. 시크하게 주는 컨셉. 빨리 빨리 너도 받아. <laughs> 영훈이 귀여워. 형 빨리 우리 소개해줘 빨리.
네, 저희는 더보이즈라는 그룹입니다.
샀어?
아니. 맞아. 사지 말라면서.
역시 사지 말라면서. 이거 완전 내가 좋아하는 거. 조금 더 깎아주시면 안 돼요? 그 25,000원 해주세요.
너무 귀여워.
원래 목표가 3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25,000원 했어.
늘었지?
알지?
뭐라고? 나 이런 거 안 좋아해. 보고 싶다. 어? 이거 귀여운데?
맛있네.
맛있어.
뭐야, 엄청 맛있네.
캐나다도 이런 케이크 많지?
뭔가 더 꾸덕꾸덕하고 진할 것 같아.
와우!
먹어 먹어 케빈. 야, 수박 진짜 달다. 이거 뭐야?
Cantaloupe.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뭐야?
배.
배야?
지금까지
지금까지 더보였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